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8장 9절 말씀 한 절입니다. 우리 8장 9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말뿐이 아닌 복음의 삶을 선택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말뿐이 아닌 복음의 삶을 선택하라. 우리가 복음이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듣고 많이 알고 또 많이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핵심인 복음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복음을 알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복음으로서 살아가는 것과 또 복음으로 살아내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복음을 아는 것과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복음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잘 열심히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구나라고만 생각할 수 있지만 복음의 가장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이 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복음하면 일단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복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그 잃어버렸던 권세를 되찾는, 그리고 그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은혜가 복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기쁜 소식으로서 전해주는 것이 바로 복음이잖아요. 하지만 복음은 단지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어떤 사건이나 그냥 일에 대한 일을 우리가 듣고 아는 것으로 끝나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우리가 현재와 또 삶의 방향성, 또 선택하는 것들, 또 정체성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모든 것을 새롭게 바꿔버리는 살아있는 능력, 삶에 있는 본질이라는 것을, 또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을 나눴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로는 복음은 여전히 내 삶의 중심이 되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내 삶에서 정확하게 작동하고 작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내가 정말로 삶의 주도권에 있어서 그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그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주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8장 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내가 복음의 사람으로서 복음으로서 살아가지 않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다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복음으로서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오늘 말씀을 통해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복음은 모든 세대를 초월하고 또 하나님의 변치 않는 진리임을 믿고 고백하라는 겁니다. 자, 복음은 어떤 시대나 문화에 따라서 변화되는 메시지나 아니면 어떤 그런 기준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세대가 흘러가고 지나가고 변화되면 계속해서 사람들은 변화되는 그 상황과 문화에 따라서 변화되어짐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변화에 맞춰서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복음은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든지 세대가 어떻게 변화되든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시대를 살아가든 어떤 시대의 영향과 문화가 발생하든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그것과 상관없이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 복음의 뜻을 이루어 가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변하지 않고 영원토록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그 진리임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요? 선택하고 믿고 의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기준으로 삼는 지혜와 은혜가 우리 안에 복음으로서 자리 잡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자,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진리이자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내 신앙의 기준이 아무리 흔들려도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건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약해지거나 복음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연약해서 넘어지는 것이고 내가 그 복음을 붙들지 못하는 것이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 능력을 선포하지 못하는 것이지 결코 복음이 연약하거나 복음이 능력 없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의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 앞에 우리가 바로 섰다면 우리의 삶은 변화될 것이고 그 변화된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경험할 수밖에 없고 그 삶을 통해서 복음이 모든 시대를 모든 세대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진리이심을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을 선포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는 오늘도 여전히 살아서 운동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가 숨 쉴 수 있도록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해 주시는 놀라운 생명이며 은혜이며 사랑이라는 것, 그리고 변치 않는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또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저 말뿐이었던 그 복음이 우리 삶에서 선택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의 삶으로, 능력의 복음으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복음은 내 삶의 주도권을 내려놓는 순간부터 그 복음의 능력이 선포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시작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자, 이 말씀처럼 우리가 더 이상 내 뜻과 내 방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 무엇이요? 복음으로 사는 삶은 내 뜻과 내 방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은 삶의 모든 선택과 삶의 모든 그 방향과 그리고 그 결정권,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의 모든 키를 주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복음적인 삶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나는 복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랬을 때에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 선교하는 삶, 또 그리고 우리가 전도하는 삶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선교할 수 있어요. 전도할 수 있어요. 이것에는요, 어떤 신앙의 수준과 높이와 어떤 넓이를 먼저 말하지 않고 내가 전도했기 때문에 복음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또 선교를 했기 때문에 내가 복음의 삶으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지 어떤 표현하는 이런 것과 같아요. 제가 봉사했기 때문에 봉사활동을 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뿐인 어떤 복음의 삶으로 끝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복음의 삶을 살고 있다면 이런 삶 가운데서 진정으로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나를 주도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오늘도 나를 그 주도하심에 도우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모든 주권과 나의 삶에 주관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순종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나의 결정권을 드릴 수 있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복음의 삶이 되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했기 때문에 전도한 삶이 복음의 삶이 아니라 전도함 속에서도 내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기 때문에 전도했기 때문에 그것이 진정으로 복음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선교함에 있어서도 나아가 나의 뜻을, 나의 진리를 땅 끝까지 증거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그것이 진정으로 선교의 삶이 되어진다는 것, 오늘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그들은요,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나에게 많이 드러나는 것이 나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먼저 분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영으로서 어떻게 해요? 인도함을 받게 되고, 그 인도함을 받는 자는 뭐라고 일컬냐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일컬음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냥 하나님 믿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아들이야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의 이끄시는요, 다시 말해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 많은 선택의 그 기록 가운데 놓였을 때에 어떻게 해요? 성령님께 나의 그 선택의 키를, 그 주도권을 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고, 또 내가 그동안 했던 실수와 잘못했던 그 죄의 반복의 끊어짐을 경험하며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실수와 방황이 아닌 인도하심의 순종함으로 따라갈 때에 오직 승리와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은요, 하나님의 깊은 뜻까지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그 선택을 드릴 때에, 맡겨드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삶은 내가 컨트롤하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려놓음과 순종의 삶을 통해서 이것으로부터 말미암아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왕자입니다 그러면 나의 아버지가 왕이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 마음대로 하면서 그 왕의 법과 말을 따르지 않으면서 내가 왕자라고 말하면 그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일컬음 얻기 원한다면 먼저 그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영으로 말미암아 인도하심을 받는 그 삶을 살아가는, 다시 말해 내 주권과 나의 모든 그 중심을 내어드릴 수 있는 은혜의 삶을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아멘 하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배가 고픈데 내가 먹고 싶은 것 먼저 선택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먼저 생각하잖아요. 이런 것조차도 아주 사소한 것 같은 것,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먼저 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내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릴 때에, 내려놓을 때에 비로소 그 은혜의 역사가 시작되어진다는 것. 그리고 그 은혜의 역사는 어떤 결과를 우리에게 허락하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됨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아들로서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그 주권을 내어드린 자로서 나의 어떤 혈과 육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그리고 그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성령 충만함은 복음이 나를 통제하는 삶의 실질적인 증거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말뿐이 아닌 복음의 삶을 우리가 선택했다라고 했을 때에 복음의 삶을 산다라는 것은 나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그 주권을 내어드림을 통해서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순종과 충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덧붙여서 내가 그 따라가는 복음의 삶을 통해서 성령이 충만한 것이 내 안에 나타나기 위해서는요, 그것이 실질적인 증거가 돼야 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계속해서 나타나어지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해지는 삶을 증거됨으로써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자녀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삶. 내가 아직 죽지 않았어요. 거듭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와 상관이 있다고 말하면 주님은 나는 결코 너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잔치에 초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잔치에 초대된 그 조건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그 거룩한 의복을 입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너가 내가 상관이 없다. 너를 도무지 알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슬피 울며 그렇게 쫓겨나게 되는 안타까운 결말을 맞게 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우리가 어떤 그 감정적인 것에 대한 경험이나 어떤 그런 느낌적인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것은 또 영적 어떤 체험으로 그냥 단순하게 끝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삶의 중심이 성령님께 드려지는 것이 지속적이어지고 계속적이어지고 끝없이 그렇게 반복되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령 충만합니다 라고 했으면 내일도 앞으로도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만한 삶을 통해 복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거든요. 이것은요, 단순히 지금은 그냥 술 마시지 마세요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권이 어디에 있는가를 분명히 하자라는 것을 알기 원하는, 그리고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의미의 말씀이 바로 술 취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이 방탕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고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은요, 세상의 것에 그리고 정말 그 술이라는 것에 취하게 됐을 때에 내 스스로가 나를 통제하지 못하게 되고 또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서 세상에 나아가 살고 있으면서 복음으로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요, 성령의 뜻에 따라서 말하고 선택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요, 복음으로 살아가는 시작일 뿐만 아니라 내가 성령 충만함으로써 어떻게 해요? 내가 나를 통치하는 실질적인 증거를 성령으로부터 발견하게 되는, 성령이 아니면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복음의 시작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성령님께 나의 삶에 그 운전대를, 그 키를 내어드렸고 그것을 맡겨드렸는지 돌아볼 때에, 그랬다면 나는 지금 성령의 사람으로서 복음으로 살아가고 있음이 맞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여전히 내가 그것을 주도하고 내 인생의 키를 놓지 않고 있다면 나는 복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은 하는 사람일 수 있지만 결코 복음으로 온전히 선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렇다면 내가 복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로마서 8장 14절에 말했죠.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얻는다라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날 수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내가 복음으로만 살아가길 그냥 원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알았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삶을 하나님 앞에 구하며 그 삶을 인도하실 때에 순종함으로 나를 내어드릴 수 있는 은혜의 삶을 결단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안에 온전히 고백되어질 수 있는 은혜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복음을 믿는 것은요, 곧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 복음으로 나아가고자 원하는 것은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갈급하며 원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삶으로 나아가는 그 삶의 은혜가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나는 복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면서 되어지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라고 말씀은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8장 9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뭐라 그래요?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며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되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냥 너가 나아가서 예배드렸고 너가 나아가서 신앙의 생활을 하는 것처럼 살았기 때문에 네 안에 그 영이 있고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온전히 내가 죽어짐을 통해서 나는 없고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있을 때에, 오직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충만할 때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다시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안에 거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 순간 우리가 순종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해요? 경험하는 그 증거를 실질적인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예수의 영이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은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복음을 듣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갈 때에 삶이 변화의 시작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듣고도 변화되지 않더라. 아직 내가 죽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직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지 않는 거예요. 나의 욕심, 나의 원함들 내려놓지 않는 거예요. 나의 언어가 바뀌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모습이 바뀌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온전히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직 내가 죽어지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교회에 나왔고 내가 선교를 갔기 때문에, 내가 뭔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무엇인가 했기 때문에 온전히 복음으로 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복음으로 섰다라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갈 때에, 나는 없고 예수의 영으로 살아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로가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로 일컬음을 받는 자녀로서의 그 삶을, 그 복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지식을 얻었기 때문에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경험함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 이것이 복음인 거예요. 그렇다면 그 복음을 경험했다면, 그 복음의 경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경험하고 믿었다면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될 뿐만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점점점 나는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선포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으로 내가 변화되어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온전히 아들로서의 그 부르심을 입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얻는 그 권세를 우리가 얻고 선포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시대를 초월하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경험하고 나아가 선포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복음적인 삶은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우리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믿음의 실제가 무엇인지를 살아가게 하고 살아내게 하고 증거할 수 있는 진정한 복음이 우리 안에서 고백되어지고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되는 삶, 이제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 삶, 이제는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나를 통치하는 삶으로 내가 나아가게 되고 변하게 되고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은혜를 어떻게 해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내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삶의 방향성으로, 어떤 선택으로, 그리고 어떤 신앙의 말씀으로 나아가야 될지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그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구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내가 닮아가야 될지 고민할 때에 여러분 아마 많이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그분의 어떤 동작 하나하나까지 우리가 본 적은 없지만 말씀을 통해 예수님 우리가 배우고 예수님을 듣고 경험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그 말씀을 통해 경험한 예수님을 성령님께 구하십시오. 성령님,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과 나를 통해 계획하셨던 모든 그것들을 내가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이루어낼 수 있도록, 살아내며 본을 보일 수 있도록, 또 그것을 전하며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내가 복음으로 설 수 있는 은혜를, 그래서 내가 그동안은 말뿐이었던 신앙의 모든 삶을, 그냥 말뿐이었던 그 복음인 것 같았던 삶을 이제는 복음의 삶으로 선택하며 복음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오늘 그런 은혜의 삶을 함께 살아가는 귀한 승리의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삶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의 삶이 우리 안에 실제가 되어서 이제는 말뿐이 아니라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나를 주관하여 주시고 나를 통치하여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셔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는 죽고 오직 예수만이 나타난 삶을 기쁨으로 감당하도록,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시간 다 같이 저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